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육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 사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제목은 시온의 회복이라고 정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말씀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이사야 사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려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아멘. 공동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매일 새벽 기도를 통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예배의 부흥을 위한 기도입니다. 두 번째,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지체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한 기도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의 응답이 되길 바라고 또한 기도 제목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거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사야서에 대한 몇 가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사야서는 이사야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주로 심판에 대한 선언이지만 심판의 선언 가운데서도 본장과 같이 회복이나 위로의 메시지가 중간중간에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장, 오늘 본문의 말씀 사 장에 시온의 회복에 대해 예언하고 구 장에서는 메시아 왕국에 대해서, 십일 장에서는 메시아 시대에 대해 예언하고 십이 장에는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하고 찬송하며 이십오 장에도 하나님의 구원을 찬송하고 또 이십육 장에는 구원의 노래를 부르고 이십칠 장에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 이야기하고 삼십이 장에 메시아의 통치에 대해 또 삼십오 장에서는 새 세계에 대해 예언합니다. 그리고 사십 장 이후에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내용이 주로 다뤄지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배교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심판을 선언하시면서도 회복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몇 가지로 정리해서 나눌까 합니다. 이사야 사 장은 시온의 회복에 대해 증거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본문은 메시아의 오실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메시아께서 오셨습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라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고 그를 믿었고 의지하고 있죠. 둘째로 하나님께서 세상에 남겨두신 자를 곧 택한 백성이 있고 그들은 거룩함을 얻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죄와 더러움을 씻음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일 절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죄 씻음과 거룩케 하심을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환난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에게 피난처가 되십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이죠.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주 예수께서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와 요새로 굳게 믿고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가득 넘치시길 축복합니다. 축복 기도합니다. 민수기 육 장에 근거한 아론의 축복 기도를 현대어로 각색해서 축복 기도하고자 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모든 환난 가운데서 지키시기를 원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자비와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아울러 하나님께서 인자하게 여러분을 바라보시며 여러분에게 평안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 The Lord make his face shine on you and be gracious to you. The Lord lift up his countenance on you and give you peace. Amen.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